동두천 신천의 여름철 수질 악화와 악취 문제는 오랜 기간 지역 주민들의 숙원이었는데요. 지난 이천이십 년 신천이 국가하천으로 승격된 후 예산이 투입되면서 차츰 환경이 개선되고 있습니다.
네, 취임 백 일을 맞아 동두천시의회 김승호 의장은 앞으로 수변 공간을 활용해 축제를 개최하는 등 도시를 매력적인 공간으로 가꾸자고 제안했습니다. 박미현 기자입니다.
저는 지금 동두천시 신천에 나와 있습니다. 지방 하천에서 국가 하천으로 승격되면서 이 신천은 한결 쾌적한 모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취임 백 일을 맞은 동두천시의회 김승호 의장님 모셨습니다. 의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먼저 취임 백 일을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간의 소회 한 말씀 듣고 싶습니다.
네, 우리 이제 구대의회가 출발을 했고 또 우리 첫 번째로 임시에서 했던 부분이 동두천 조정지역 해제 촉구 성명서였습니다. 또 그 부분 시장님과 함께 국토부 장관을 만나서 또 해결을 했고 시민들로부터 많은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이제 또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동두천의 축제 문화가 상당히 부족합니다. 인근 시군에 비해서. 그래서 동두천은 이 넓은 신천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활용을 못하는 부분들이 많다. 시민들께서 많이 말씀해 주시거든요. 그래서 이 신천을 어, 타 시군에 특히 삼척의 오십천 장미공원을 만들었거든요. 그리고 뭐 해외로 보면은 프랑스의 세느강, 이 강보다 좁지만은 굉장히 세계적인 명소로 만들었고 한국의 관광 명소로 만들었거든요. 우리 신천도 할 수 있다. 그런 각오로 지금 구대의회가 힘차게 출발하고 있습니다.
이 신천에 대한 의장님의 아주 열정이 느껴집니다. 이 신천 앞으로 달라질 방향, 그 복안이 있으신가요?
네. 음. 네. 이쪽에 단지를 만들어 놓으면은 지금 저쪽에 다리가 모랫말교가 있지만은 거기에 경관 조명과 더불어서 이쪽을 일 차 어, 신천교에서 모랫말교, 또 이 차는 모랫말교에서 선업교, 그렇게 이제 이 단계로 하고요. 삼 단계를 한다고 하면은 상패교에서 동강교까지 수심이 상당히 깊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보를 설치를 하면은 물만 탁도만 개선이 된다고 하면 거기에서 아이들이 물놀이 장소, 또 오리발도 띄우고 배도 띄워서 어, 동두천이 이 수상과 또 장미 꽃의 축제 그런 걸 다양하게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특히 보산동에 이제 강변도 밑 부분이 이제 다리처럼 돼 있거든요. 그 공간에 이 그림을 그릴 수 있는 그런 공간도 충분히 나와 있고, 비가 와도 비를 피해갈 수 있는 그런 충분한 거리가 한 일, 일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 그것도 활용을 하면은 정말 좋은 도시로 변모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네.
예.
방금 탁도에 대한 문제를 말씀하셨는데 탁도 개선 가능할까요?
음. 예, 탁도 개선은 우리 김성원 국회의원께서도 어, 환경부 장관을 동두천에 이제 오게도 했었고, 또, 어, 그 예산을 지금 더 확보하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특히 양주시에서 어, 지금까지는 큰 어떤 의회 대 의회가 서로 한 번도 어, 협의를 거치지 않았는데, 의회와 의회가 협의를 거치고 또 이제 집행부와 집행부끼리 협의를 거쳐서 어, 이쪽에 탁도 개선을 하는데 에, 총력을 다할 생각입니다. 음.
한층 더 변모된 이 신천의 모습이 기대됩니다. 의장님 오늘 말씀 여기까지 나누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신천에서 전해드렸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미연입니다.